안녕하세요, 리미트엑스입니다. 어, 어저께 그 실제 이 BMPC 사케이를 들고 어, 현장에서 지금 촬영을 했고요. 어, 촬영을 했을 때는 내부 그 에스디 카드만 이용해서 그 촬영을 했는데, 지금 그 어제 방송 방 나온 거 보면은 이 지금 SSD를 좀 장착해서 이렇게 지금 나오는데, SSD를 장착해 가지고 얘를 지금 시연하는 모습입니다. 어, 만약에 SSD를 어, 이렇게 지금 파란불이 지금 들어왔고, 인디케이터 쪽에서 얘를 녹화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제 적색으로 이제 그 녹화가 이제 시작이 되면서 이렇게 지금 깜빡깜빡깜빡 빨갛게 이제 녹화를 하고 있다는 걸 알려주고 있습니다. 어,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그 여기서 그 실제 SSD로 운영을 하게 되면 어, 참 장점이 더 많고요. 어, CFast 가격은 어저께 제가 말씀드린 대로 카메라 한 대 가격이 나옵니다. 뭐 한 대 지금 일, 오백, 오일이 기가바이트 기준으로 해서 대략 한 백만 원 정도, 백삼십만 원 정도 나오더라고요. 근데 이제 지금 얘를 지금 쓰게 되면 어, 이 기준으로 보게 되면 지금 어, 삼성전자 팔육공 에보 이백오십 기가바이트인데 어, 얘가 모델이 지금 한 오만 원 돈 됩니다. 그 더군다나 오일이 기가가 십만 원밖에 안 돼요. 그러면 열 배 차이입니다. 열 배 차이. 어, CFast 모델이, 근데 이제 CFast 모델을 지금 이제 이 메모리를 좀 설명드리면, 여기 들어가는 에스디 모델은 어, 지금 그 유에스 일 타입 같은 경우는 구십오, 그 속도가 구십오 메가바이트 per sec 밖에 안 나오거든요. 어, 메가바이트 per sec면은 얘가 지금 사케이 육십 프레임을 수용을 못합니다. 음, 그렇게 되면 속도가 점점 빨라야 되겠죠. 유에스 그 모델이 이제 유에스비 투 모델로 해가지고 그렇게 돼야지 이제 뭐 삼백 그 메가바이트 per sec가 돼야지 어, 원활한 차, 녹화가 되고요. 어, 지금 녹화를 지금 이제 또 계속 진행을 하고 있는데, 이 실제 그 들어가는 이 그 외장 그 레코드가 어, CFast 모델은 이제 그 엄두를 못 내겠고, 어, 이렇게 지금 외장으로 하드로 지금 이용하는 게 아마 합리적일 것 같습니다. 어, 그리고 장시간 촬영하고 필드에서 그 쓰기에는 이게 방법이 제일 좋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여기 단자에 보면 여기 지금 충전, 충전 단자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도 오디오 엑-, 미니 엑스엘알 단자가 여기 있습니다. 에이치디엠아이 단자가 있고, 어, 지금 국내 그 유통 쪽에서는 어, 일반 오픈마켓이죠. 여기 있는 충전은 이제 살 때 이백이십 볼트, 십이 볼트용 이 지금 그 전용 충전기는 주지만 얘를 외장으로 이제 충전하기 위해서 그 배터리 케이블을 구매해야 되는데, 어, 국내에서는 판매를 지금 하는데 이게 한 십만 원 정도 합니다. <laughs> 근데 지금 제가 왜 해외 사이트 직구를 하게 되면 대략 한 이만 원 정도에 구매하는데, 어, 그거는 이제 제가 밑에 게시판에, 어, 그 구매처는 이제 남겨놓겠습니다. 이게 이제 국내에서는 많이 지금 이제 없다고 봐야 되겠죠. 예. 그리고 촬영은 지금 렌즈 군에 따라서 좀 다른데, 지금 여기에 있는 거는 일사사이 에프 삼 점 오 렌즈고요. 얘는 이제 좀 그 어떻게 보면 마이크로 포서드 렌즈이기 때문에, 어, 얘를 이제 좀 이따가 교체해 가면서, 어, 일반 캐논용, 그 다음에 그 지금 시네마용 그 렌즈로 교체해 가면서 한번 테스트를 할 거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지금 보시면은 여기 스피커가 지금 여기 좌측, 그 다음에 우측 달려 있는데, 여기에 그 지금 정확하게 수-, 어, 수음 자체가 깨끗하게 들어가고 소리가 그 입체적으로 서라운드로 들립니다. 그 영상에 보시면은 좌에서 우로 차가 움직일 때, 아니면 오토바이가 움직일 때 정확하게 캐치를 해내고, 그다음 잡음도 없고요. 왜 이거는 그 지금 시네마 카메라에서, 어, 얘가 팔로우 포커스를 써서 줌을 오토 포커싱이 아닌 상태로 만약에 쓴다 그러면 얘 자체의, 어, 실제 그 오디오를 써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 뭐 디에스엘알이나 미러리스에서는 오토 포커싱이나 뭐 안구 검출하기 위해서 계속 이제 포커싱 모터가 이제 미세하게 움직이는 소리가 들어가서 외장 마이크를 쓰는데, 얘는 지금 만약에 이제 마이크로 포서드 자체가 좀 조용하긴 합니다. 이 안에 있는 모터가. 하지만 어, 조금 더 정확하게 얘로 그 외장 마이크를 쓰지 않고 얘를 쓴다면, 어, 팔로우 포커스를 써서, 어, 수동 그 초점을 맞춰주면 얘도 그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냥 마이크 자체로. 어, 그 다음에 지금 녹화가 계속 되고 있는데요. 어, 얘는 지금 그 녹화 기준을 지금 풀 그 최고 지금 육십 프레임으로 해가지고 최대로 지금 찍고 있습니다. 이 지금 얘가 삼성전자가 대략 한 오백 메가바이트 per sec가 나오는데, 에스디는 뭐 구십오 메가바이트 per sec니까 구십오 이 에스디 카드로서는 이제 그, 그 육십 프레임 사 케이를 못 찍더라고요. 지금 이제 찍지를 못하게 아예 막아놨습니다. 뭐 기존에 제가 쓰던 BMPC, 만약에 비엠 프로덕션 카메라는 찍히더라도 파일이 에러가 나서 이제 쓸 수가 없는데, 얘는 그 쓸 수 있는, 없으면 아예 찍히지 않더라고요. 그 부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. 이제 그 카메라를, 어, 요거를 렌즈를 교체해 가면서 거기 다시 한번 영상 한번 보겠습니다.